용오름 폭포계곡 상류 청정 암반계곡과 원시림 속 토지를 소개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에 살자 강홍자 부장입니다. 홍천군 서석면 용오름 폭포계곡 흐르는 검산리 소재에 위치한 계곡과 국유림 사이에 자리 잡은 초급매물 대박 토지입니다. 홍천 유명 계곡 중 하나인 용오름 폭포계곡을 따라 캠핑장들이 점차 늘어나는 추세에 캠핑장 중 최상류에 자리 잡은 캠핑장 바로 위 토지로 완만한 경사면을 가진 국유림과 수량 좋은 암반 계곡이 감싸안은 다리 건너 토지입니다. 요즘 저희 매물들이 소개되면 빠른 시일 내에 매매가 되는 편인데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하시고 좋은 매물이 나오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놓치지 않는 좋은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선 매물 현황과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토지 면적 1600평 전후로 다양한 사업장 허가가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이며 캠핑장, 펜션, 카페, 식당, 근생주택 허가 등 모두 가능한 토지입니다. 수도는 지하수 관정이 필요하고 전기 인입에 문제없는 장소이며 사람 손을 타지 않은 원시림으로 이루어진 완만한 국유림이 배후에 자리 잡고 앞으로는 청정 암반 계곡물이 사철 마르지 않는 장소입니다. 서울 1시간 20분 거리, 내촌 IC 17분, 면소재지 10분, 버스정류장 도보 15분 거리에 위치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토지의 경계와 우측에 있는 방위표를 확인하시고 현장 촬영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입로 다리에서 바라본 계곡의 모습입니다. 수량이 가장 적을 때의 계곡이나 수량이 상당합니다. 포장된 진입로를 따라 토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지에서 바라본 남향 전경입니다. 한 면이 완전하게 계곡과 접한 것을 볼 수 있으며 토지 가장 끝으로 이동하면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토지와 접한 국유림 부분입니다. 일부 토지가 산으로 들어가 임야화 되어 있지만 토목공사를 하면 더욱 자연스럽게 활용 가능해 보입니다. 토지 아래 계곡의 모습입니다. 시원한 계곡물이 상시 흐르며 여름 시즌에는 이 공간이 계곡물로 꽉 차는 곳입니다. 바로 옆 캠핑장에서 바라본 계곡의 모습입니다.
암반으로 이루어진 이런 계곡이 접한 토지가 근래 보기 드물어 더욱 귀한 토지인데 매매가가 높아 광고를 못하다가 매도인과의 협의를 통해 욕심을 버리고 최저가에 나온 초급매물 토지입니다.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용오름 폭포계곡 상류 수량 좋은 청정 암반 계곡과 원시림 속 급매물 토지입니다. 캠핑장, 카페 등 다양한 사업장 허가가 가능하며 토지 위로는 더 이상 캠핑장이 없는 최상류에 속하는 계곡과 접하였고 다리 건너 독립적으로 이루어진 장소입니다. 근래 보기 힘든 최고의 수량을 자랑하는 청정 암반 계곡과 완만한 경사를 가진 국유림을 배후에 등진 토지로 매도인과의 협의를 통해 원하는 금액을 포기하고 나온 초급매물 토지이니 캠핑장이나 식당, 펜션 등을 계획 중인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대박 매물입니다. 자세한 매물 설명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적혀 있으며 댓글창에도 링크를 고정해 두었습니다. 강원도 홍천 부동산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무료로 촬영해드리고 있으니 좋은 물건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 매물 소개드린 향토공인중개사무소 강홍자 부장이었습니다.